자, 그 다음에 아까 넘겼던 2008학년도 요거도 볼게요. 자, 공집합이 아닌 위상공간 X의 두 부분집합 A하고 B가 X에서 조밀하다고 하자. 아, 조밀하다는 뜻 알죠? 각각 페포가 X가 된다는 얘기예요. 또 B가 X에서 열린 집합이면 A 교집합 B가 X에서 조밀함을 보이시오. 자, 문제 주어진 조건들을 정리합시다. 뭐예요? A 페포랑 B 페포가 다 뭐고? X로 같고 B가 개집합이고 이때 뭘 보여야 되냐면 A 교집합 B가 X에서 조밀함을 보여야 되니까 얘의 페포가 X임을 보이자. 요 조건 딱 가지고 요거 보이면 되겠어요. 맞죠? 맞죠? 자, 그러면은 요거를 보이기 위해서 얘를 보이면 되는데 얘를 보인다는 얘기는 뭘 보인다는 얘기예요? 당연히 얘는 X의 부분집합이 아니다. 맞지? 그건 X의 전체 공간이잖아. 그러면은 뭐 보이면 되냐면 얘를 보이면 게임이 끝난다는 얘기예요. 맞죠? 그럼 얘를 보인다는 얘기는 임의의 X가 여기 안에 들어가줘야 돼요. 맞죠? 임의의 X가 요 A 교집합 B의 페포에 들어가줘야 돼요. 그러면 A 교집합 B의 페포에 들어갈 그 정리 있었죠? 뭡니까? X의 임의의 근방, 임의의 개근방, X의 개근방에 대해서 U하고 A 교집합 B가 뭐가 아니어야 된다? 공집합이 아니어야 된다. 요거 보이면 끝나는 거죠. 맞아요? 맞죠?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주어진 조건을 이용을 해서 얘가 공집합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보여줘야 되는데, 자, X는 지금 뭐다? X는 A의 페포이기도 하고 B의 페포이기도 해요. 자, 일단 B의 페포입니다. 당연히. 맞죠? X가 B의 페포니까 요 X를 내가 잡으면은 얘는 B의 페포 안에 들어가요. 그러면은 U는 X의 개근방이니까 X가 B의 페포에 들어가니까 뭘 얻을 수 있어요? U하고 교집합 B가 뭐가 아니다? 공집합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얻을 수 있어 없어요? 있죠? 맞죠? 그러면 U 교집합 B가 공집합이 아니니까 뭐 something 뭐 누가 있어요 없어요? 누군가 있겠죠. 맞아요? 그게 뭐 내가 처음에 잡았던 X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맞죠? 왜냐면 이 X가 B에 들어가는지 인지는 모르니까. B의 페포에 들어가는지는 알지만 뭐 아무튼 공집합은 아니니까 뭔가 있어요. Y. 그죠? 근데 요 Y가 또 어디에 들어가냐면 X의 당연히 원소죠. 전체 집합. 근데 이 X가 뭐냐면은 또 A의 페포예요.
맞죠? 맞죠? 자, 여기서 뭐 이용할 것 같아요? 얘가 뭡니까? 자, 조건 안 이용한 게 있어요. 얘, B가 무슨 집합? 개집합, U도 개집합, X, 아니, Y 포함하는 둘 다 개집합이에요. 얘가 바로 Y의 개근방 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에요? 맞지? 그러면 얘가 Y의 개근방이니까 Y가 어디에 들어가면 A의 페포에 들어가거든. 그러면 A랑 얘랑 겹치는 게 있다, 없다? 있어야지. 개근방, 페포에 들어가니까. 페포에 들어가면은 Y의 어떤 근방을 가져더라도 겹쳐야 되잖아. 가까이 있어야 되는. 겹쳐야 돼요. 맞죠? 따라서 뭐가 돼요? 요게 만족이 되는 거죠. 얘랑 얘랑 A랑 겹치는 게 있어야 되는 거니까. U, 교, 아니, 뭐 A랑 교, U, 교, B. 얘가 겹치는 게 있다. 즉 요걸 보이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됐죠? 자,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니, 아까 여기서 X가 B의 페포이기도 하지만 A의 페포이기도 하잖아요. 여기서 맨 처음에 B의 페포를 할지 어떻게 알아요? A 페포를 먼저 하면은. 그러면은 해보세요. 해보면 되지. A 페포를 하게 되면은 똑같은 얘기를 해줄 수 있죠. UX의 개근방에 대해서 U교A에 뭐가 있다. 여기까지는 돼. 근데 얘가 Y의 개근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건 없지. 왜냐면 이게 있잖아. A가 개집합인 거는 몰라요. 그러니까 여기서 해보고 아, 이거는 여기를 먼저 가야겠다라고 한 거지. 그래서 이렇게 간 거예요. 됐죠? 아.